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부화중지 오리알입니다. 머리와 몸통 등 오리의 형태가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까지 부화가 진행된 단계에서 인위적으로 부화를 중단시킨 일명 부화중지 오리알 사천 개를 생산, 유통, 판매한 일당 네 명이 형사 입건됐습니다. 부화중지 오리알은 부화기에서 실온보다 높은 삼십육에서 삼십칠 도씨로 보관되기 때문에 부패 위험성이 높습니다. 축산물 위생관리법에서 부화중지 오리알을 식용으로 금지하고 판매, 유통 역시 금지하는 이유입니다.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은 적발 당시 부화중지 오리알을 개봉해 확인한 결과 악취가 나는 등 변질돼 있었고 오리의 형태가 생성된 제품임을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아무리 국내 일부 노년층 사이에서 보신환 또는 곤계란이란 이름으로 일명 부화중지 오리알을 찾는 수요가 있다고는 하지만 부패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까 절대로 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고드름입니다. 이번 겨울 현재 집계된 한파 관련 일일구 구조활동 중 삼십팔 퍼센트가 고드름 제거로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일일부터 이번 달 십육일까지 한파와 관련된 일일구 구조활동은 총 천육백여 건인데요. 이 중 육백여 건이 고드름 제거였습니다. 고드름은 겨울철 기온이 빙점 이하로 떨어질 때 건물 외부 돌출부 등에 생기는데요. 배관 동파 등으로 생긴 대형 고드름이 낙하할 경우엔 인명피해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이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충남의 한 아파트에서 고드름 추락으로 보일러 배기관이 분리되면서 거주자가 가스 중독으로 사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제부턴 고드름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건물 지붕 가장자리 등을 주기적으로 관찰하고 외부 배수관 등도 꼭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또 높은 곳이나 외벽 등에 생긴 대형 고드름은 일일구에 신고해서 안전하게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코로나십구 상담 정보입니다. 코로나십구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에게 상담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가 개설됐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누구나 챗봇입니다. 해당 채널에선 우울이나 코로나 관련, 죽고 싶은 마음 등에 대한 심리 지원 정보를 제공합니다. 필요에 따라선 상담 기관과의 연결도 도와줍니다. 포털 사이트 모두다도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모두다에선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와 코비드 십구 심리지원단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기반으로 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비대면 상담정보 제공 서비스인 만큼 이용에 한계는 있겠습니다만 조금이라도 심리 안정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